있으면 너무편한 멀티 다지기 추천 베스트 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방 야채 다지기 다기능 로터리 치즈 강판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ABS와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안전합니다. 손과 블레이드가 접촉하지 않아서 사용할 때 안전하고 bionic 문어 디자인으로 야채를 마음대로 자를 수 있어요. 또한 모든 부품이 이동식이라 청소도 편리해요. 야채 커터는 당근, 오이, 감자 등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자를 수 있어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요. 날카로운 칼날을 조심히 사용하면서 강판을 교체하고 청소하는 것도 쉽답니다. 이 제품은 품질이 좋고 사용하기도 편리해서 요리를 더욱 재미있게 만들어줘요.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기능 전기야채 커터 슬라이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마늘 mud masher, 마늘 다지기, 고추 분쇄기, 프레스 믹서 기계까지 4가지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요. 야채를 자동으로 자르고 즉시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뚜껑을 열고 재료를 추가하는 것도 간편하고 청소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손이 지치지 않는 인체 공학적 디자인과 편리한 그립으로 사용하기도 편하답니다. 전체 기계를 헹구고 세제를 첨가하여 청소하는 것도 간단해요. 이렇게 편리한 기능들이 모두 담긴 이 제품, 한번 사용하면 반해버릴 거예요. 국제 운송 시간이 길기 때문에 제품을 받은 후 충전해 주셔야 해요. 이렇게 편리한 다기능 전기야채 커터 슬라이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기능 야채 다지기 양파 다이싱 아티팩트, 프렌치 프라이 슬라이서, 주방 도구, 오이 감자 슬라이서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감자컷이라는 이름으로 PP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만들어졌답니다. 크기는 15x9.4x9.9cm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친환경적이고 재고가 가능하답니다. 이 제품은 과일이나 야채를 shred하거나 저미는 데 사용할 수 있는데 플라스틱 유형은 폴리프로필렌이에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감자컷은 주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함께 요리를 즐기며 더욱 쉽고 편리하게 준비해보세요.